5kill! 5kill이 뭐야! 사람 숫자가 아니야 이거는. 야, 아니 뭐 그럴 수 있어요. 예? 근데 우리 팀 브리핑도 안 듣고 뒤에다가 터렛 설치 안 하고 이러면 감시자를 왜 픽했어요? 예? 이렇게 하면 그냥 게임을 하지 마세요.
과연 무슨 일이 있던 걸까?
알로라!
어?
진짜 안 됐다.
진짜 무조건 좀, 아, 레이즈 칼피.
아, 오멘 칼피 깎게.
아, 근데 로스트 오면 좋긴 해. 아, 튀어와봐 일단.
아, 골드인데 우리 팀.
그럼 바로 내려주고. <laughs>
체이머 진짜 아, 체이머 하지 말라고.
나 로터스 그 뭐냐, 뭐였더라? 로터스 레이즈 승률이 진짜 지려.
상대팀 티어가 우리 티어보다 낮은데.
어? 저바덴스 니운 아니야?
우리 팀은 너 나 빼고 다 골드야.
어? 저바덴스 니운 아니야?
그러니까 너가 저거.
어떻게 알았냐?
함께한다 네 똥코와 함께.
어떻게 알았냐?
아.
Let's get it.
왜?
어이.
좋은데? 우리 양학하고 있어.
어, 겁나 아픈데요?
롤 들어야 돼. 일단 롤 들어야 돼.
뺑뺑뺑.
하나 더. Nice.
나이스! 와, 뭐야, 우리 뭐야?
Come on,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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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아니 너무 좋은데 우리?
이게 바로 캐리야.
아니 진짜 우리 양학했어 우리.
아, 방구 냄새 나잖아. 형 때문에 안 해, 지지. 아, 방구 냄새. 아.
아까부터 얘 왜 이럼?
나이스. 형, 나 개 먼저 걸릴게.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그래.
어, 멀다.
아씨.
그렇게 팀원들이
아이.
나이스.
캐리를 해주고 연승을 하게 되는데.
나 이거 그냥. 스카이 삥 애들이 그냥 안 먹어도.
하지만 누가 봐도 좋던 팀워크가 이어가나 싶었지만.
맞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어, 미안, 미안, 미안.
왜?
여기. 어, 삐용, 삐용.
이 겁나 많이 들려.
어, 삐다. 나이. 어, 아파.
돌려야 돼.
야야야, 낚시텔 해볼게, 낚시텔.
팽팽 하나 둘 셋 팽.
아, 쉣! 레이나 105.
메인 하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105임. 레이나 메인. 사이퍼 들어가야 돼.
피.
아니야, 미안해.
하나 메인, 하나 사이트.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뺑을 잘못 피했다. 아.
그렇게 연승은 깨져가고
아, 예?
또 나가, 얘네. 뭐해?
VALORANT.
헤임? 아,
나이스.
나이스.
어찌저찌 한 라운드를 이기게 되고
네온 형 해, 네온 해.
오케이, 좋았다.
또 연승을 하게 된다?
침착하지 못하지 갑자기 왜 이렇게. 응.
나 들어.
너랑 같이 나 자연싸움 하자.
삐삐삐삐삐.
공포를 맞이해라!
살려줘! 살려달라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니, 왜 안 들어와? 스카이 접어. 아, 진짜. 아, 스카이.
아니 뭔 아니 벽 깨고 있었다고 같이 깨줬어야지 그럼.
아니, 니가 깼어. 빨리 깼으면 되잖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빨리 깨고 들어왔으면 되잖아.
어떻게 빨리 깨? 그 깨는 시간이 있는데.
우클릭 말고 좌클릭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거 클래식 그거
뭐, 안 돼. 오딘 들 거야.
15 클래식 그거 15발 써야지 깨진다고.
오딘 들 거야. 오딘 들 거야.
근데 한탄창이 12발이잖아. 그러니까 그거.
클래식 말고 칼로 하라고, 칼로!
그러니까 클래식 12발 쓰고 칼 우클릭 하는데 형이 죽어 있었다고.
우클릭 말고 좌클릭 하라고. 아니, 칼 좌클릭 하는 게 더 빠르다고.
그러니까 그걸 다 했다고. 그러니까 그걸 다 했다고. 근데 형이 죽어 있었다고.
칼 좌클릭 하는 게 더 빠르다고, 클래식을 쏘는 거보다.
그러니까 그걸 다 했는데 형이 죽어 있었다고.
아니, 왜 안 해?
오케이.
<laughs> I love you. 에이, 에이, 에이. 어, 아야, 아야, 아야. 그러면 안 돼. 오, 나이스. 뭐야. 아, 이거 좋은데? 뭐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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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빼라고, 빼라고. 어, 우리 둘만 남았어. 아, 뺀다, 뺀다, 뺀다. B 한번 가볼게.
킨충? 킨충? 너가 너 C 아니야 근데?
C 아님?
그러니까 C인데 왜?
스파이크 설치.
좋아.
너 잘라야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아, 깜짝아! 뭐야?
아!
아니, 아, 조용히.
아니, 뭔. 제발.
예? 왜 안 들어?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예?
아, 진짜.
아니, 형 빨리 좀. 사이퍼님 그 세팅 해야 되는데.
에버님 셀프.
여기 총이야.
아니, 세팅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이퍼님 세팅
가자.
아니, 더 까시라고요.
돼요?
지름길.
재장전 중.
뭐, 어디야?
재장전 중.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스파이크다. 끝이다.
레이나 아울로임. 아, 죽었구나 다시. 예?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뭐야, 이 RS는.
돌리자 돌리자. 예? 레이나 에임이 안 따라가는데 얼마나 저감도면 안 따라가냐고.
우리 다 골드라며. 다 왜 실력이.
골드 아닌데 이거는 나보다 못하는데 이 정도면. 레이나 내 아래야 맞냐고 이게. 아,
묻어버렸군.
맞아. 안 맞으면 신고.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복도
너 뒤만 봐.
그냥 시작.
여기 하나.
카메라 계속 보고 있어.
늑대가 당했다.
아, 카메라를 봐.
네, 날린다. 시야 차단.
카메라를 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실명 성공.
아, 레이나 뭐야 쟤.
한 명 남았습니다.
아야, 아니 아니 좀 들어 제발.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에이, RS 들으라고. RS 들으라고. 뭐.
지렸다, 와.
아, 둥글게 둥글게.
이건 네 힘의 일부인데.
와, 진짜 지렸다, 진짜.
형이야 지려. 존나 바보 같은 플레이야.
와, 진짜 뭔 소리야. 아, 진짜 지렸다, 방금.
접어 그냥 접어. 그러다 졌으면 그냥 접어. 한 100번 말했을 거야.
질 수가 없는 똥꼬였어.
1000번 1억 번 말했을 거야.
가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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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언.
사이퍼님 좀 제발 덧 좀 깔아주세요.
가디언, 가디언. 아니, 가디언 안에 던질게.
어, 형 못 샀어.
어?
형 못 샀어. 니 가디언 사서.
오바되는 수준 아니야?
아, 가디언 좀 말 빨리 해. 말 좀 빨리 해 제발. 진짜 내 소원이야.
재장전 중.
아리는 똥꼬 똥꼬여서 똥꼬 쌀 찔 수밖에 없어.
신종 싸구리야 그건 좀.
들어가야 된다고.
아니, 님들 왜 안 들어와요? 같이 들어와줘야지.
물어.
아, 얘?
시야 차단.
뭐해, 뭐해, 뭐해? 아니, 요루부터 잡아야지.
뭐지 나는. 아, 진짜.
요루부터 잡으면 삥 맞은 애를 잡으면 어떡해. 이래서 니가 골드를 먹자는 거야!
몰라. 야, 골드 갔어. 골드 쭉까지 갔어.
어쩌라고! 니 골드 쓰고 겁나 보르잖아.
뭐야?
팀 캐리 받은 거잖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게임 MVP 지금 10판 중에 8판은 게임 MVP야.
8판이야. 8판 중에서 8판 다 캐리 받았잖아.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사이버 지금 왜 저한테 지금 깨하고! 아, 진짜.
그렇지.
제발. 왜 안 접어? 왜 안 접어? 진짜. 아니, 왜 이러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
예? 님들아? 어, 미안해. 아, 아니구나. 안 미안해. 하나도 안 미안해. 접어.
하나 더, 하나 더, 링크 하나 더.
Heaven, heaven, heaven 돌게, 기다려. Heaven 돌게, heaven 돌게.
Heaven 하나, recon 하나, 아니 그 링크.
Heaven 돌게, 기다려.
아, 사이퍼, 나가지 마. 아니, 아, 사이퍼 뭐해? 잡아줘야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링크, 링크, 링크.
뺑.
실명 성공.
들어왔어 다시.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아, 너 나가지, 너 나오지 마, 너 나오지 마. 해체할 때 나와.
Cam만 봐, cam만 봐, cam만 봐. Cam 봐, cam. 찍어, 찍어.
출동.
지금 나가, 지금 나가.
아, 하지 말라고.
Wide 글자.
아니, 치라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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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빼, 빼, 빼.
Nice! 아니, 스카이 플레이가 이상해!
내 친구들 중 누군가를 봤다는 건 좋은 징조야.
<laughs> 해리.
아니, 얘 아까부터 이상하게 플레이해. 겁나 널찍거린 척해.
와, 나 12호시야. <laughs> 나 뭐야?
어머, 제발. 아.
아, 나 핵인가?
가자 가자.
What the heck, 개못핵이야!
<laughs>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재장전 중. 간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탈출.
제발 접었으면 좋겠어. 제발, 진짜 내 소원이야. 진짜 내 소원 좀 들어줘. 아이, 좀 깨!
난 번역하고 있어.
깨라고, 이 삐끼야.
궁극기 준비.
Nice.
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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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개.
좋아, 걸려.
물었어, 요루 물었어. 왔다, 나 진탕 받았어.
들어가야 된다고!
아니, 나 내 돈 진짜 때문에 못 들어.
재장전 중. 저기 A의 적 발견.
Heaven, heaven, heaven.
아니, 얘들아.
이제 내 차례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예? 아니, 내가.
아, 쉣! 죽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A로 돌게.
아니, 님들아! 웃지지 마세요, 제발! 진지하다고, 경쟁이라고! 아니, 맞을래? 맞을래?
간다.
심할게요.
클럿.
아니, 왜. 아, 지금 레이즈 카피 봐왔으면 지금 한 30kill인데.
Nice.
Vandal, Vandal.
Nice. A 와, A 와.
A 가자, A 가자, 그냥. 연막, 연막. Heaven 연막.
나 일부러 C 찍혔다, 트마에.
재장전 중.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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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A에서 적 발견.
왜 이래?
재장전 중.
우리 안 내밀어도 돼.
아, 나 heaven으로 돌고 있어.
경사 하나.
돌고 있어, 그냥. 집중 한 번, 집중 한 번.
사이트 둘. 아, 얘 64. 사이트 둘, 사이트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64. Nice.
와, 연막 좋았다, 나. 와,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어.
돈이 필요해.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사이퍼 5kill 뭐야? 골드인데 5kill 맞아. 나 실버 1인데 지금 14kill이야 나.
여기 스파이크야.
아니, 내가 실버인데 제가 어떻게.
아니, 사이퍼 진짜 골드 진짜. 사이퍼 골드가 아니야 얘는. 똥골드야, 똥골드. 황금똥이야, 황금똥.
A의 적 발견.
아, 예? 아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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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럼 굳이 무리 안 해도 돼. 거기 무리 안 해도 돼.
나 C로 돌린다.
아, 좀 뽀개줘, 프랄로 좀. 아, 진짜, 아니, 좀 뽑아달라고. 아, 진짜 혼자 돌리면.
하고.
진짜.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B, 이거 폭포 하나.
들어가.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메인 하나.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폭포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아, 동이야, 형한테 엄마 깔아.
Flying from town to town.
엄마 안에서 보이보비.
Nice!
뭐야? 얻어 걸린 차 지리는데.
Carry했잖아 얘들아.
좋았다.
나 좀 도와줄래?
사줘. 응, 사줘.
아, 너무 힘들어.
응, 사줘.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응, 사줘. 응, 사줘.
아, 진짜 발로란트 하는데 진짜 수명이 5년씩 깎이는 것 같아.
알겠으니까 사주라고. 야미.
아.
응, A 갈까, C 갈까. R, C, C, 다시, 다, A가 다시, 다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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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가, 다시 가, C가, C가,
하하, 이게 뭐?
C가, C가, 제발, 제발 다 C가. 아니, 왜 안 가? 그냥 가, 원래 가던 가는 것처럼. 그냥 소리 내면서 그냥 뛰어!
들켰어. C 가야 돼. C 가야 돼.
어, 씨! 뭐, 이 새끼 뭐야?
Nice. C 가자. C 가자. C 뛰어. 그냥 가야 돼 이러면.
뛰어, 뛰어, 없어, 없어.
거의 역으로 좀 스카이. 거의 죽어도 돼. 역으로만 끌어도 돼.
아, 저 페이지 저 새끼 뭐냐?
와, 진짜 쌉캐리다, 얘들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진짜 쌉캐리, 진짜.
쌉캐리야, 쌈이야, 싸먹어.
사이버 따라오지 마. 따라하면 짝사랑, 아.
<laughs> 러브버그야, 거의.
그래. 연막을 깔아! 아, 진짜 봐줘야 되는데.
어, 씨!
그대로 빠지면 어떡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예?
왜 이렇게 하냐고. 아, 제발 얘들아, 내 말 좀 들어줄래?
아니, 님들아 웃지 마세요.
무결점 플레이.
너무 긴장돼.
아, 그리고 사이버. 나 앞에 갈게.
가자.
앞에 없어?
뛰어 뛰어.
아, 그냥, 아, 왜 연막을 저기. 아, 던질게.
깔아야지. 아니, 저기다 깔아야지. 나올 때 왜.
아니, 제발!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무결점 플레이.
아.
야, 사이퍼는 와.
수비팀
사이퍼 제발 접어! 게임하지마! 골드 아니야 너! 실버야!
아, 팀 차이, 진짜.
아니, 15점 아.
내가 15점이야. 근데 내가 MVP 했는데.
나도 15점 들어왔어.
와, 얘가 골드야, 사이퍼가?
아니, 사이퍼 접어야 돼 진짜 제발.
사이퍼 신고할게.
아, 나 신고할래. 진짜 신고할래.
상황을 더 자세히 512자까지 쓰는 거기에 자기 계정이 아니에요라고 썼어.
안 되겠어.
나 쉬 좀 싸고 올게.
나는 부정행위로 해야 되고, 이거 비매너 위협. 우리 집한테 위협을 줬어. 신고해야 돼 이거.
아니 솔직히 봐봐. 아, 내가 실버 1이야. 나 18 캐랬지 연막이야 게다가. 근데? 골드에다 타코야끼 5kill. 5kill이 뭐야? 사람 숫자 아니야 이거는. 야, 아니 뭐 그럴 수 있어요, 예? 근데 우리 팀 브리핑도 안 듣고 뒤에다가 터렛 설치 안 하고 이러면 감시자를 왜 삐겠어요, 예? 이렇게 하면 그냥 게임을 하지 마세요. 형 브론즈로 내려와. 그러면 마음 편해. 야, 얘 참 실버 1 겁나 어렵게 왔는데 브론즈 가고 싶어? 어? 아니 랭크 게임 랭크 올려야지. 그 랭크 게임 아니야, 어? 브론즈로 내려가면은 그 지는 거잖아. 브론즈로 내려올 거면 게임을 왜 하냐고! 브론즈로 내려가자. 다 실버 올라와. 무한 반복이야. tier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 한국 서버가 문제야. 한국 서버. 어? 한국 서버 사람들은 좌뇌 우뇌 전대비 그냥 없어요. 그냥 뇌세포가 한 10마리밖에 없어.
야!
또 왜 이래? 자기 듀오끼리 막 러브버그처럼 어? 막 붙어다녀. 따라오지 말라는데도 따라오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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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거기서 내가 스카이 들고 19kill 팀 MVP 했는데 징계 바로 칼피트요?
러브버그야. 러브버그 요즘 아니래요. 로보 계양산 가봐요. 계양산에 가봐요. 계양산 러브버그 안 붙어다녀요. 러브버그 다 죽었어. 다 박멸했어.
안해 GG 3게임 왜 해?
박멸한 러브버그가 왜 경쟁전에 있냐고. 쟤네들이 뭐 게임하면서 올라온 거야? 버스 타서 올라온 거야? 아니 카카오 택시 타고 왔어? 리본지 모금 택시 타고 왔어? 아니 넌 골드 어떻게 한 거야 진짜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골드 너 진짜 모험 택시 타고 왔어? 어? 비용이 얼마나 든 거야?
아니, 뭔 소리야? 아니 뭔.
사람 소리야, 사람 소리! 에어컨 25도에다 터보로 틀었는데 겁나 덥다! 아 더워. 아 씨, 이럴 거면 아 씨, 왜 이렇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화를 내야 돼 내가? 어?
그렇게 잘 마무리했다고 한다. 스컬.